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오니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이 말은요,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헤롯 성전이, 헤롯 예루살렘 성전이 굉장히 화려했거든요. 웅장하고 솔로몬보다 더 컸습니다. 큰 성전이 있는데 제자들이 예수님께, 예수님 보시죠? 아름답죠? 성전이 크죠? 대단하죠? 하니까 주님 무너진다는 거예요. 예? 성전이 무너져요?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렇게 말해요. 돌 위에 돌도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어때요? 주님 승천한 이후에 로마 장군이 실제로 다 가져가 버렸죠. 돌을 다 가져가 버렸어요. 그냥 무너뜨린 차원이 아니에요. 돌을요 싹 걷어다가 역사 기록에 보면 그 달구지가 로마에서 그 예루살렘까지 끊어지지 않았대요. 노예를 시켜서 성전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가져갔어요. 역사적으로. 어때요? 그러면 이루어졌죠. 충격받는 사건. 예루살렘 무너진다? 그것도 그냥 회파되는 게 아니라 돌도 안 남을 정도로 다 무너진다? 어때요? 이루어졌죠. 그러니까 깜짝 놀라서 그럼 주님, 주님 그것뿐만 아니라 주님 다시 오실 때와 세상 끝에 세상이 끝난다 하셨는데 그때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하니까 주님이 완벽하게 앞으로 될 일을 설명을 합니다. 근데 그 말은 주님이 그랬어요. 1.1획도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어지느니라. 왜? 그분이 하나님입니다. 그러면 보십시오. 그러면 인류 역사뿐만 아니라 내 인생도 하나님 주관하시겠지요. 그걸 기억을 하라는 거예요. 어렵고 돌아가고 마음 상해도 여러분 말씀은 잡아야 됩니다. 이때 하는 말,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십니다. 시편 95편, 그분이 네가 목자라면 그럼 넌 양이잖아. 그분이 목자면 넌 양이잖아. 그러면 양은 그분의 말씀을 따라가라. 요한복음 10장이죠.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느니라 이랬어요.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느니라. 양이라고 다 내 양이 아니라 내 음성을 듣고 따르는 그 양이 내 양이니라. 나는 저를 알며 나는 저를 인도하느니라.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양을 풀어놓는다. 그래요. 양을 풀어놓으니까 어떤 양은 가시밭에 있겠죠. 어떤 양은 평지에 있겠고, 어떤 양은 그늘에 쉬고 있겠죠. 어떤 양은 늪에 빠져 있겠죠. 다 풀어놓은 이후에, 양들을 내가 다 풀어놓은 후에 내가 앞서가서 음성을 주면 내 양이 어디 있든지 어떤 상황이든지 내 양이라면 그 음성을 듣고 나를 따라오느니라. 내가 가시밭에 있든 늪에 빠졌든 어둠에 있든 누구한테 붙잡혔든 간에 주님 말씀이라면 내 양은 날 따라오느니라. 나는 저에게 꼴을 주고 영생을 주노라. 이와 같이 내 음성을 듣고 따라오는 양을 기가 막힌 말을 합니다. 내 손에서 뺏을 자가 없으리라. 어떤 상황이라도 여러분 멘탈이 깨질지라도 마음이 무거울지라도 말씀은 살아있다는 것을 여러분 잡아야 됩니다. 이스라엘이 항상 어려울 때마다 다른 걸 잡았잖아요. 다른 걸 잡았잖아요. 응답이 없는 것 같고 괴로운 것 같고 어려울 때마다 다른 걸 잡았잖아요. 왕이시여, 뭐가 그렇게 급해가지고 하나님이 죽었습니까? 선지자가 그렇게 얘기했어. 왕이시여, 뭐가 그렇게 급합니까? 뭐가 그렇게 급해가지고 좀만 기다리면 되는데 사울 급해서 어때요? 자기가 제사하고 자기가 막 뛰어나가죠. 그러니까 지죠. 그러니까 지잖아요. 왕이시여, 뭐가 그렇게 급했습니까? 왕이 내 말을 들으소서. 왕이 하나님을 대신할 수 있습니까? 뭐가 급해서 애굽 나라를 찾아갔습니까? 이스라엘이 어려울 때마다 우리 배웠죠. 아브라함도 가난할 때마다 자, 하나님 찾았어요. 애굽 내려갔어요. 그래. 맞죠? 자, 이삭도, 자, 이삭은 아버지를 봤어요. 이삭도 가난하니까 여러분 습관은 무서운 거예요. 신앙의 습관은 무서워요. 자기도 모르게 반복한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그렇게 고통당하고 봐놓고 이삭도 흉년이 들었어요. 그럼 어때요? 우리도 신앙생활 할 때 흉년 들 수 있죠? 왜 이렇게 불안한 아멘 하십니까? 맞죠? 아브라함처럼 이삭도 이게 신앙 안 좋은 건 반복되는 것 같아요. 아버지가 그 흉년 들었을 때 애굽 가다가 얼마나 고생을 했습니까? 다 뺏겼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겨우 겨우 다시 올라왔잖아요. 근데 이삭이 똑같이 흉년 들었어요. 근데 흉년 들었는데 이삭도 불행하게도 내려가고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 이삭에게 그랬어요. 이삭아, 내려가지 말아라. 내가 네게 지시한 곳에 머물러라 했을 때 이삭이 내려가지 않고 머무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해요. 야곱 이삭에게 100배의 복을 주시니라. 뭐가 이렇게 급해가지고? 급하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뭐 이렇게 좋아가지고. 그게 좋은 게 좋은 게 아니잖아요. 어려워도 멀리 있는 것 같아. 아까 배웠죠? 하나님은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멀리 계시지 않다. 주님께 물었어요. 주님 임하심과 다시 온다 하셨는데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마지막 최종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가장 끝자락에 보면 주님 구름 타고 재림할 때에 환란이 있다는 거예요. 모든 초점은 그래요. 근데 환란 때, 이 환란은 그냥 국가적으로 정치적인 거 아니에요. 이 환란은 전 세계에서 예수 믿는 사람을 다 죽여버린다는 거예요. 적그리스도가, 계시록이죠. 적그리스도가 그날만큼은 안 믿는 나라가 믿는 나라를 이겨버립니다. 역사상으로 어때요? 믿는 나라가 승리했지요. 자, 여호와 니시죠. 승리케 하시죠. 근데 계시록에 보면 딱 한번 적그리스도가 나라를 동원해서 믿는 나라를 점령해 버립니다. 온 백성과 방언 나라를 다스려 버립니다. 그러고 나서 플러스 이렇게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 다 죽여버립니다. 근데 이렇게 말합니다. 이 환란이라는 곳에서 모든 사람이 너를 죽인다. 이 환란에서 견디는 사람은 주님 재림할 때 들림받을 것이고, 이 환란에서 못 견딘 사람은 주님 재림할 때 버림을 당할 것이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렇게 설교했죠. 그날에 어떤 사람은 주 올 때 기뻐 뛰며 맞이할 것이고 어떤 사람은 두려워하리라. 그게 성경이잖아요. 마태복음 24장을 보실게요. 3절입니다. 3절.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종용해서 가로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겠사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그럼 앞으로 될 일에 대해서 어떤 일이 있냐고 하나님이 예수님께 물어보지요. 왜요? 예수님이 역사의 주인공이시니까. 그러니까 순차적으로 말씀하십니다. 근데 결정적으로 자, 29절 보시게요. 29절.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 온 것을 보리라. 그럼 어때요? 환난 후에 주님이 구름 타고 온다는 거예요. 구름 타고. 여러분, 초림의 예수는요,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의 가난을 짊어지기 위해서 가장 가난한 자, 말밥통에서 태어났지만, 집도 없이 태어났지만 재림 예수는 심판주로 오신다는 거예요. 우리 죄를 구원하였지만 재림은 심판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환난 후에 주님이 구름 타고 오시리라. 그럼 이 환난이 뭐냐? 앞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9절입니다. 24장 9절입니다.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을 위하여 모든 민족에게, 그 모든 민족이 어때요? 미워하고 너희를 죽인다는 거예요. 어때요? 아직은 안 이루어졌죠. 근데 앞으로는 이루어진다는 거죠. 이게 계시록이잖아요. 과연 이런 시험 때 몇 명이나 건들까? 그래서 우리는 세월을 아껴서 우리 남은 여생에서 환난을 이길 믿음으로 내 마음을 연단하소서. 여러분, 사실 그렇잖아요. 사실 이런 환난 이전에 조금만 가난해도, 가난한 거 아니잖아요. 조금만 수입이 줄어도, 아멘. 조금 몸이 건강이 떨어져도 어때요? 불안하시죠? 어때요? 믿음이 떨어지시죠? 그래서 하나님이 각 사람의 믿음의 분량대로 연단하시는 거예요. 금이 그냥 나오는 거 아니죠. 베드로 사도가 그랬어요. 여러분, 금은 그냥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불에 넣었다가 또 두들겨 팼다가 이렇게 하잖아요. 그리고 찬물 넣었다가 또 불에 떠놓고 이걸 연단하잖아요. 성경이 말해요. 도가니로 금으로 마음을, 하나님 마음을 도가니로 금을 연단하고 은을 연단하듯이 하나님은 시험으로 사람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우리 믿음 연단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시험에 들지 말고 모세 말처럼 말씀은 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전능하시다. 내 삶을 인도하신다. 그럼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와줄 거예요. 이 환난에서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럼 보세요. 이 예수 믿으면 죽인다라는 전 세계 민족이 예수 믿으면 죽인다는 환난에서 끝까지 견뎌서 얻는 구원은 죄에서 구원이에요? 들림받는 구원이에요? 우리 구원은 죄에서 구원이 아니라 주님 올 때 내 이름 불러주소서, 내 이름 불러주소서.